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다이나믹 디자인이 상한가를 찍고 마무리가 됐어요. 자, 사실 그 다이나믹 디자인의 대주주 배를 불리는 건의 정책, 네, 이 부분에 대한 디스하는, 네, 그런 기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상한가를 만들었습니다. 이 다이나믹 디자인 기업 자체가 아, 이른바 속된 말로 우리가 끼 있는 종목이죠. 자, 그래서 이런 패턴이 이제 가능, 가능했다고 보는데, 자, 일단 상한가를 만들었는데 이 상한가 강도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나올 수 있는 물량, 네, 요 부분에 대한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끼 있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감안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고, 여러 가지를 한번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요즘 그 시장이 그렇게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수년간 적자를 보이다가 갑자기 흑자 반전해서 더블 정도 시, 시세를 낼 만한 실적주 하나를 찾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꼭 잘 하셔가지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이나믹 디자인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저한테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상한가 찍었는데 일단 강도를 먼저 보면은요. 강도 자체는 사백만 주가 거래된 가운데 사만 주예요. 그러니까 이 상한가는 찍었지만은 강도는 여러분 약하다는 것은 일단 우리가 팩트로 받아들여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는 다이나믹 디자인이 무상 증자된 다음에 권리락 된 다음에 이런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음, 권리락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천육백칠십오 원인데 그거 대비해서 무려 한 천 원 선 정도 아, 폭등을 한 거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폭등을 했나요? 네, 그 정도로 볼 수 있는 상황인데, 음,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뭐 잘 알고 계시지만은 이 물량들이 문제예요. 그죠? 네, 전환사채 같은 경우도 팔 회차가 <clears throat> 이게 사실 전환가액도 조정이 됐잖아요. 네, 무상을 했기 때문에 전환가액이 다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부 전환 가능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거죠. 사오백만 주 정도 이 물량만 하더라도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 그 보도에 잘 나왔습니다만은, 자, 여기 보시면, 네, 요 기사죠. 그 결국 전환사채 인수한 최대 주주도 헐값의 지분을 대량으로 취득하게 되고, 어, 대표이사와 임원들까지도 행사 가격도 대폭 낮아지고, 뭐 당연한 거죠. 전환사채 가격 뭐 이런 거 다 조정을 무상증자, 무상 증자했으니까 다 어, 떨어지니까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하튼 지금은 이런 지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씨비 물량 막 이런 물량 압박이 대단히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물량을 보다 효과적으로 좋은 가격으로 물량을 때릴 그럴 생각을 갖고 주가를 좀 일부러 끌어올렸다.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그죠? 네, 지금 현재 뭐 이차 전지권 관련주들이 쉽지 않은 가운데 지금은 다분히 이제 의도적인 급등세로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 권리락이 되고 나서 며칠 있다가 이런 폭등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권리락 때 대부분 이제 급등세를 만들었다가 권리락 이후에는 좀 꺾이는 게 일반적인데, 이거는 좀 그 패턴하고 좀 틀리죠. 그러니까 다이나믹 디자인은 이와 같이 좀 끼가 많고 좀 예외적인 패턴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가 지금 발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의 어떤 판단을 미리 해가지고 그게 맞아떨어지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어렵긴 한데, 근데 지금은 대량 거래도 터졌고 상한가 찍었지만은 상한가 강도도 약하고, 네, 이런 부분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대개 이제 오늘 이후 상황에서는 어쨌거나 올린다 하더라도 크게 좀 두드려 맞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물론 예외적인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예외적인 경우는 장중에 제가 다이나믹 디자인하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장중에 변경 판단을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뭐 지금 일반적인 기준으로 봐서는 여하튼 오늘 이후 상황에 가령 예를 들면 내일 시초가 근처에서는 최소한 뭐 절반 이상을 매도를 시초가 근처에서 하는 것은 기본적인 정석이고, 나머지 물량은 그 이후의 상황을 보고 그 다음 전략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어요. 그죠? 아, 일단 기본을 우리가 생각하고 어, 절반 정도는 최소한 시초가 근처에서 던진다, 이런 생각을 갖고 나머지는 우리가 그 이후 변칙적인 상황에 대비하자는 겁니다. 네, 그렇게 가야 되겠죠. 네, 그렇게 말씀 좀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그런 방향을 잡으시고, 예, 대신에 이제 그 비중을 좀 축소한 이후에 그 다음 상황에서는 매매를 상황에 맞게 잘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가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다이내믹이라고 어, 문자를 주세요. 요 바뀐 새로운 번호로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계속 해드릴 겁니다. 이런 종목은 순간적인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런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다이나믹 디자인하고 문자 주시고요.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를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문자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적주를 하나 말씀드릴 거예요. 네, 요거는 꼭 놓치지 마십시오. 더블 정도 목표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어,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네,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예, 빠르면 일 개월, 뭐 일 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예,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요런 정도입니다. 예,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예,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이천십팔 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아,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엑스엑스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에 세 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삼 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삼, 사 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이천십팔 년에 세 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이천십팔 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세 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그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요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 이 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세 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아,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에이에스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